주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서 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찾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2편 말씀입니다. 시편 92편 1절에서 15절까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선포로 시작되는 하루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92편 말씀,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이 92편 말씀이 많은 시편들 중에서 아주 특별한 말씀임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왜 우리가 읽은 이 시편 92편이 특별한 본문일까요? 92편이 150편 중에 특별한 이유는 바로 성경책 1절에 위에 소제목을 읽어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1절 위에 소제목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안식일의 찬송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92편은 시편이 기록된 노래 중에서 유일하게 안식일의 찬송으로 기록된 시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본문을 읽어보면 안식일에 대한 내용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그런데도 왜 이 본문이 안식일의 찬송시일까요?
학자들이 연구하기를 이 노래가 안식일을 언급해서 안식일의 찬송시가 아니라 매주 안식일에 예배를 드릴 때에 선포되었던 시이기에 안식일의 찬송시라고 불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 92편이 어떤 내용이 담겨 있기에 중요한 예배 때 선포가 되었는지 우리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에서 3절까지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아멘. 시편의 저자는 먼저 1절에서 5절까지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그리고 4절에서는 주의 백성을 기쁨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고, 또 5절에서는 주님의 생각과 계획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깊고 위대하시다고 그 놀라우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의 찬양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내 삶에 나타나는 어떤 결과가 있어서, 그리고 내게 이익이 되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하심 그 자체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에 끝까지 끝까지 참으시는 하나님, 그 주님의 인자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또 주님의 손길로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그 성실함 앞에서 우리가 감사하는 것. 그리고 내 생각으로는 주님께서 지금 일하셔야 하는데 그 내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깊으신 주님의 계획과 생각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리고 주님의 그 계획대로 나의 인생을 펼쳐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시편처럼 그 시작을 먼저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조건은 그 성실하신 하나님, 그 인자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에 그것에 먼저 감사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예배의 모습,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안식일 예배 때 선포되어진 오늘 말씀, 본문의 말씀 중에서 중요한 것은 또 6절부터 15절의 내용입니다. 먼저 6절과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6절과 7절에서는 하나님 앞에선 악인에 대해서 정확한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는 악인들은 지금 우리들의 눈에는 하루하루가 다르게 자라는 그 풀들처럼 지금 우리들의 눈에는 푸르고 풍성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은 영원히 멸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8절부터는 원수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선언하십니다. 들소의 풀이 하늘을 향해서 근엄하게 뻗어 있는 것처럼 백성들의 뿔을 높이시고 또 풀이 자라는 수준이 아니라 종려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성장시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시편 92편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 그리고 둘째로는 악인과 의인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선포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예배 때마다 선포한 내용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하며 그리고 악인을 멸하시고 의인을 붙드시고 세우시고 또 영원한 승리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들은 예배 때마다 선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편의 노래를 읽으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시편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선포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인생에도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함을, 선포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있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기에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자비하심이 우리에게 무궁하며 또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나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야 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악인을 멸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승리케 하시는 것, 또 죄로 인해 사망의 길을 걸어가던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죄에서 영원히 승리케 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 믿음의 선포가 우리들의 삶에 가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들이 이러한 믿음의 선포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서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 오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정말 믿음의 선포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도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기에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의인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영원한 주의 길로 인도하시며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가져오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